안녕하세요. 홈엔젤 이지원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요, 강원도 원주시 신림면에 나와 있습니다. 치악산 줄기를 끼고 위치한 단층주택인데요. 산새소리도 굉장히 좋고요. 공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가까운 곳에 계곡도 위치해 있습니다. 세컨하우스 또는 실거주하시기에도 괜찮습니다. 이 집의 분양가는 삼억 오천으로 형성되어 있고요. 대지 면적 이백칠 점 팔 평, 그리고 건축 면적 삼십사 평을 사용하는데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그래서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를 사용할 수 있는데 지금 건폐율이 사십팔 평 이상이 남아 있습니다. 별채를 추가로 짓고 두 가족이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기반시설은 기름보일러, 지하수, 개별 정화조를 사용하는 곳인데요. 중앙고속도로 신림 아이씨까지는 자차 칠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하나로마트 및 생활 편의시설, 그리고 초등학교와 중학교까지는 자차 십 분 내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넓은 땅에 가족분들이 모두 세컨하우스로 활용하실 수 있는 그런 토지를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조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부터 홈엔젤과 함께 외부와 내부를 꼼꼼하게 보실 건데요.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시죠.
홈엔젤.
저는 지금 단지 내 도로에 나와 있습니다. 주체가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바로 뒤쪽에 있는 집인데요. 저 안쪽 집은 이 왼쪽의 도로를 따라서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집 주차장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주차는 이렇게 지상주차 타입으로 두 대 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 차 이제 비나 눈을 조금 피하고 싶다면 카포트를 설치하셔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주차하신 후에 바로 이제 마당으로 들어가실 수가 있고요. 현관까지 들어가는 길에는 이렇게 인도블록으로 깔끔하게 마감을 해주셨고요. 저희는 오른쪽에 잔디 공간 먼저 보겠습니다. 마당 공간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마당 테두리를 네모 반듯하게 인도블록으로 깔끔하게 마감을 해주셔서 굉장히 깔끔해 보이고요. 이렇게 곳곳에는 화단으로 꾸미실 수 있도록 이렇게 구역을 나눠주셨습니다. 철제 펜스로 모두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옆마당 공간에도 화단으로 꾸미실 수 있도록 모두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계단식으로 예쁘게 또 화단 공간을 마련해 주셨고요. 앞쪽에도 이렇게 또 따로 화단으로 깔끔하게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예쁜 꽃과 나무를 식재하셔서 조금 더 풍성하고 예쁜 마당 공간으로 꾸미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계단을 두 계단을 올라왔는데요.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부동수전 들어와 있습니다. 부동수전 뒤쪽으로는 여기 또 동그랗고 예쁜 공간이 있는데 이 공간을 이제 불멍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깔끔하게 마감을 해주셨어요. 불멍할 때 이렇게 앉아서 하셔도 되고요. 야외 가구를 따로 배치하셔서 불멍 공간을 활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 왼쪽으로는 이제 옆에 통로 공간이 확보되어 있고요. 이 옆 통로를 따라서 돌아가시면 이제 뒷통로 공간도 있습니다. 세 계단을 올라오시면 제 왼쪽이 거실이고요. 뒤쪽은 이제 방인데요. 거실과 방에서 출입 가능한 공간에 이렇게 석재 데크를 넓게 깔아주셔서 이 공간을 활용하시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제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외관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목조주택의 단층 구조이고요. 외벽은 모두 적색 파벽으로 지붕은 기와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창문 테두리에 외부 몰딩을 해주셔서 단열에도 확실히 신경 쓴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으로 들어가는 입구에도 이렇게 포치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뒤쪽이 이제 바로 현관입니다. 현관으로 들어오시면 바닥과 벽면 모두 깔끔하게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 신발장은 왼쪽으로 네 칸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을 열고 저희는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신발을 벗고 들어가는 공간에도 이렇게 단이 넓게 시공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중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제 뒤쪽이 거실과 주방, 그리고 안쪽에 방이 있고요. 제 왼쪽에 방과 욕실, 그리고 카메라가 있는 곳이 이제 방과 욕실이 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방이 세 개, 욕실 두 개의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저희는 거실 공간 먼저 보겠습니다. 거실 바닥은 와이드한 강마루로 벽면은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거실 창호는 케이씨씨의 이중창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거실 창 기준 북서향으로 배치되어 있는 집이고요. 아트 월 공간에는 월 패드와 개별 난방 조절기 들어와 있고 이쪽으로 티비를 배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사 점 오 미터에 사 점 삼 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층고도 굉장히 높게 잘 나와 있는데요. 층고 한번 재봐드릴게요. 이 점 구육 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층고까지도 높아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고요. 제 뒤쪽에 여기 보이시죠? 화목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인테리어적으로도 굉장히 예쁜데요. 화목난로를 틀어놓으면 공기가 굉장히 따뜻해서 효과가 좋습니다. 화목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는 뒤쪽에는 그레이 컬러의 롱 브릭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제 왼쪽으로 이제 소파를 쭉 배치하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뒤쪽이 바로 이제 주방인데요. 주방과 현관 들어오는 입구에도 이렇게 아치형 구조물로 포인트를 주셨고요. 기역자 구조의 주방 동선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아일랜드 식탁 겸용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반대쪽에 무릎 넣는 공간이 있어서 식탁으로 활용하시기도 충분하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렌지와 밥솥자리, 뒤쪽으로도 이제 선반 들어와 있고요. 싱크볼과 환기창 위에도 수납장이 들어와 있고 삼 구 인덕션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후드, 여기 냉장고 한 대 배치 가능한 공간이 확보되어 있고요. 여기 주방 바로 안쪽에 다용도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저는 이제 다용도실로 들어왔습니다. 여기 이제 기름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 문을 통해서 이제 바깥쪽에 뒤통로 공간인데요. 여기 공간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어서 혹시라도 다용도실 공간이 좀 협소하다 싶으면 이 공간에다 추가적으로 창고를 설치하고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뒷마당 공간이 있어요. 여기가 지금 높아서 그냥은 이용하실 수가 없어서 추후에 이제 계단을 설치해 드릴 거고요. 여기 이제 뒷마당 공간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제 다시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쪽에다가 이제 세탁기랑 건조기 배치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제 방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주방 옆에 위치한 방인데요. 간살 무늬가 들어간 원목에 문이 설치되어 있는데 굉장히 예쁘죠. 안으로 들어오시면 더 예뻐요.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방이에요. 위에 샹들리에 보이시나요? 이락 팀장님이 이십억짜리의 고급 주택에나 있을 법한 네, 샹들리에가 삼억대 단층주택에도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럽죠. 그리고 방 자체가 굉장히 예뻐요. 침대 헤드를 놓는 부분에는 우드 템바보드로 포인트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왼쪽으로는 이렇게 세로 픽스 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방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삼 점 팔 미터에 삼 점 팔 미터가 나옵니다. 완전 정사각형 구조의 방이네요. 그리고 이 오른쪽으로 오시면 여기 폴딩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폴딩 도어를 통해서 아까 제가 밖에서 설명드렸던 여기 데크 공간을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 데크 공간에다가 sunroom 시공을 하시면 실내에 연장된 공간으로 활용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층고도 굉장히 높아요. 층고를 한번 재봐드리겠습니다. 층고가 이 점 구육 미터가 나옵니다. 거실 층고하고 동일합니다. 이 샹들리에가 설치된 부분에는 이렇게 우물형 천장으로 타원형으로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제 두 번째 방을 살펴보겠습니다. 거실을 지나서 여기가 이제 전실이었고요. 바로 옆쪽에 위치한 방입니다. 이 집의 안방 개념으로 활용을 하실 수 있는 방이에요. 왼쪽에 환기창, 그리고 오른쪽에도 환기창, 이렇게 이면창으로 설계되어 있어서 환기시키기에 좋은 구조로 되어 있고요. 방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게요. 삼 점 팔 미터에 사 점 삼 미터가 나옵니다. 오른쪽에는 벽등도 들어와 있고요. 여기 이제 안쪽으로 약간 들어간 공간이 있어요. 이 공간은 이제 붙박이장을 설치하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집은 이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지 않아서 에어컨은 개별적으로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방 안쪽에 여기 문이 하나가 있는데요. 여기 문을 열고 이렇게 들어오시면 안쪽에 욕실이랑 또 하나의 공간이 있습니다.
지금 이 공간에는 이제 건축주님께서 가끔 한 번씩 세컨하우스처럼 이렇게 이용을 하고 계셔서 잔짐이 있어서 조금 어수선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 공간에는 화장대랑 아니면 이렇게 기역자 구조의 시스템 장을 설치하고 쓰셔도 될 만한 공간입니다. 그리고 방 안쪽에 위치한 욕실인데요. 욕실은 전체적으로 밝은 베이지 컬러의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안쪽에 환기창이 높게 되어 있어서 프라이빗합니다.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기, 세면대와 양변기, 이렇게 거울형 수납장, 수납 공간이 굉장히 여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저희는 이제 이 집의 세 번째 방을 보러 가보겠습니다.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바로 맞은편에 이렇게 벽이 위치해 있고요. 오른쪽에는 욕실, 왼쪽에는 방인데요. 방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집의 가장 작은 사이즈의 방입니다. 왼쪽에 환기창이 크게 들어와 있고요. 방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게요. 삼 미터에 이 점 오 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방도 마찬가지로 층고가 굉장히 높아서 답답함 없이 개방감 좋은 방이고요. 바로 맞은편에 있는 욕실을 보러 가보겠습니다. 이 욕실은 약간 구조가 독특해요. 들어오셔서 안쪽에 이렇게 기역자 구조로 공간이 있어서 누가 문을 갑자기 열어도 보이지가 않아서 프라이빗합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기 들어와 있고요. 이 왼쪽 벽면에는 대나무 무늬의 타일로 포인트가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와 양변기, 거울, 그리고 수납장, 환기창까지 모두 깔끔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오늘 보신 집 어떠셨나요? 수도권과 가까운 곳에 산세 좋고 물 맑은 세컨하우스로 활용하시기에 좋은 단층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홈엔젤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도 실속 있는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